끝난 게 아니야? 뭐야, 나 이러고 엔딩 나올 줄 알았는데? 뭘 더 있니? 이 방은 진짜 더럽네요. 피클 냄새 나네. 피클 냄새? 아니야, 썩은 고기 냄새 같은데. 내가 저 시체 꼴이 되기까지 얼마나 기다려준 거야? 어? 전 레라의 죽음이랑은 상관없어요. 농담, 농, 뭐, 나, 내 죽음? 나 죽었니? 이 게임 말이 이해가 좀 안 되네요. 밖은 춥지만 여긴 따뜻해요. 아늑하죠? 어, 난방이 아직 돌아가다니 놀랍네. 당연히 돌아가죠. 이곳에는 전부, 이곳에는 살아있고 살아있는 건 따뜻하잖아요. 살아있다고? 건물 자체가 살아있었던 거네. 그 상한 거니? 뭐야 저거. 그녀가 손을 뻗어 사, 설탕가루가 된 점보 브레드를, 어? 점보 브레드 쿠키를 나에게 주었다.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한 조각을 뜯었다. 따뜻하고 부드럽다. 피도, 난데없는 내장도 없었다. 어, 그래? 그녀가 나를 빤히 쳐다본다. 나는 그 시선을 애써 피했다. 먹었네요? 절 믿는 거예요? 이젠 죽어도 상관없어. 그건 잘못, 잘못된 거예요. 난 능청스럽게 조용히 그녀를 보았다. 저는요, 노을을 보려고 옥상에 올라가요. 어떤 때는 하늘이 분홍색이 되거든요. 다른 때는 금빛이고, 또 스모그에 가려질 때는 붉은색이 돼요. 내일은 무슨 색이 될지 알고 싶어요. 초록색일지도 모르죠. 초록색? 파란색일, 파란색? 레라, 제 말은, 레라는 죽고 싶은 게 아니에요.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 것뿐이에요. 그래, 이 고통에서 좀 벗어날 수 있게 네가 날 도와주면 안 되니? 어, 그거 환상이야. 사는 건 고통을 내지 앞으로 있을 고통에 대한 수긍이거든. 그건 타인으로부터 거리를 둘 때만 그런 거예요. 저기 레라. 아, 예, 여자군요. <laughs> 저기 레라, 이젠 제가 정말로 무섭죠? 전 진짜로 레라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그르렁 맺힌다. 얼굴은 여전히 붉었다. 레라는 좋은 사람이니까 행복했으면 좋겠다고요. 무서운 사람이라, 무서운 사람이라서 미안해요. 그녀는 나와 눈길을 마주는 걸 피하고 소매자락으로 눈물을 훔쳤, 훔쳤다. 내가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? 내가 죽지 못해 안달이 난 이것은 나는 왜 다독이고 싶은 걸까? 니카, 난 네가 무섭지 않아. 거짓말. 그녀는 그 말을 듣고 자리에서 일어나 어둑한 복도. 야, 너 가면 안 돼. 아, 제발. 아니, 아니야. 난 저, 너 전혀 무섭지 않아. 너 가면은 나 좆된다, 야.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얘, 얘한테 좀 잘해야 돼, 주인공아. 저는 커서 포스터랑 또 잡지 표지에도 실릴 거예요. 그거 어떻게 이루게? 진짜 예쁘고 똑똑하고 뭐 엄청 노력해서 모두에게 친절한 사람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냐고. 왜 제 꿈에 초를 치는 거예요? 아니, 그거, 그, 자기 꿈은 하나도 없으니까 그렇죠? 어휴, 팩폭이 좀 심하네, 그거. <laughs> 기댈 수 있잖아요. 레라에게는 미래가 없다고 했지만 꿈은 가질 수 있지 않아요? 내가 만들어낸 환상으로 이루어진 미궁에 갇혀 죽게 생겼으니까 미래가 없는 거야. 미안해요. 가지 말아줘요. 정말 미안해요. 어, 근데 나, 나 같으면 이런 족같은 상황에 맞이했을 때 그냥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진짜 어떡하냐, 이거. 이도저도 못하는데, 이거? 예? 여기서 계속 살아야 돼, 이제? 약간 걸어와, 야, 쇼발 깜짝아, 이 미친 새끼 저거. 깜짝 놀랐네, 미친. 길 끝에 구식 아파트가 있었는데 부모님이 거기서 사셨어. 난 빈방에서 하루하루를 보냈지. 이 방들이랑 똑같이 생겼어. 그니까 혹시 아니? 내 기억을 흉내내는 이유를. 흉내라 글쎄요. 그치만 다른 건 많이 알아요. 레라, 여기가 마음에 들어요? 가족이 당신을 위해 만든 거예요. 혹시 이거, 어? 가족이? 니네 가족이? 날 위해 만들었다고? 그거 참 좋네. 내 행복했던 시절로 이루어진 작은 고치라니. 근데 왜 굳이 그거를 고깃덩어리로 망쳐야 했는데? 그러게, 그 고깃덩어리는 도대체 뭘까? 뭘 뜻하는 걸까? 아직도 이해를 못하겠어. 엘리베이터인가 봐요. 그거 뭐예요? 초콜릿? 어, 다른 방에서 찾았었어. 맛있겠다. 줄까? <clears throat> 뭐 이 초콜릿을? 그 상한 거 아니니? 그래, 야, 주자. 아싸, 고마워요. 레라가 최고예요. <laughs> 고맙긴 뭘. 어서 맛있게 먹으렴. 음, 저기 레라, 죽는 게 두려워요? 그 당연한 거 아니니? 모든 인간들이라면 뭐 죽는 게 무섭고 그래서 난 차를 몰고 나왔던 것 같아. 그러면 조용히 사라질 수 있을 것 같았거든. 눈보라에 잡아먹혀서 사라져서 깔끔하게 유혈도 없이. 유연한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었어. 넌 무섭지 않니? 저는 죽지 않을 거라고 제 가족이 말해줬어요. 저를 사랑하니까요. 설마 얘 가족이 이 집 자체가 아닐까요? 설마? 그런 것 같은데? 개미에 대해 배운 게 있는데 말이죠. 개미는, 개미의 둥지는 하나, 하나의 존재래요. 개미가 죽으면 다른 개미들이 그 죽음을 먹는데요. 그 존재는 영원히 살아간, 그게 영원, 그런가? 어떻게 그런 논리를 가질 수 있지? 그러니까 불멸은 동족 포식을 통해서만 이룰 수 있다? 하나, 웃기지도 않는군. 비유하자면 뭐 그런 거죠. 마음에 들어요? 두려움이나 필요, 필요 없이 계속해서 살아간다면 좋겠다고 생각하지 않아요? 그 개미처럼요. 마지막 순간까지 더 큰 존재를 몇 번이고 다시 용화되는 거예요. 평화롭죠? 누가 조작판에서 버튼을 뜯어냈는데. 괜찮아요. 우리가 어디로 가려는지 알 거예요. 버튼이 없는 거야, 엘리베이터? 왔어요.
아, 나 이 문이 너무 싫어. 들어갈 때마다 어떤 끔찍한 게, 어, 귀엽네요. 저기 레라, 막대 사탕 만들어 본 적 있어요? 작은 스탁처럼 생긴 거라든가. 요즘 들어서는 아니, 어렸을 땐 어머니가 만들어주셨는데, 왜? 책에서 봤는데 먹어주고 싶어서요. 그치만 어떻게 만드는 건지 모르겠어요. 혹시 아세요? 설탕이랑 물이랑 뭐 그게 두 개만 있으면 되지 않, 않니? 그럼 나중에 만드는 법 보여주세요. 그래, 뭐 시도는 해볼게. <laughs> 약속이죠? 어. 도대체 뭐 이런 지키지도 못할 것 같은 약속들을 하냐 얘네는. 그거 아세요? 부패하는 유기물은 꽃한테는 좋은 비료가 된대요. 뭐 그야 그렇겠지. 근데 부패하는 유기물 같은 말은 어디서 배웠니? 우리 뭐 시체가 몇 세... 시체? 그, 너 혹시 변호니? 아, 뭔 말인지 모르겠어. 얘 왜 안심하냐 근데? 이 게임을 하면서 점점 뭔가 이해를 못하겠어요, 게임에 대해. 말들이 좀 이상하고, 어, 이게 이건 뭐지? 홀로그램? 피피티인가? <clears throat> 타틀리는 꿈을 꾸고 있어서 운이 좋았어. 그러니까 상상이 뭐 가니? 강철과 유리로 이루어져 있는 상트레베르트 부르크를 우뚝 솟아 구름에 메시지를 쏘는 사백 미터짜리 탑이라니. 천구백이십 년에는 그게 그럴듯하다고 생각했으니까. 대학에 들어갔을 땐 나도 그 사람처럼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. 새, 세대, 새 시대를 위한 유토피아 건축물을 떠올리고 말이야. 레라는 아직 살아있어요. 아직도 위대한 것의 일부가 될 시간이 있다고요. 그럴까? 살아있는 거 맞을까, 이게? 뭐야, 여기 화장실이야? 뭐냐, 이거. Fuck you 뭐냐, 저거? 개 기분 나빠. 엘리베이터 타면 되나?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돼? 이것도 약간 뭐 엘리베이터 히치 마냥 뭐 건물이 가면 갈수록 뭐 바뀌는 거 아니야? 가요? 아, 가기 싫어. 아, 뭐야, 여긴. 여긴 제 비밀기지예요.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긴 없기예요. 약속할 거죠? 다른 사람을 만나서 지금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나한테 생길까? 근데 못 내려가는데? 여기 어떻게 가니? 야, 못 가잖아, 저기. 비밀기지라며. 헐.
봐요, 봐요. 저 제 수영장이, 수영장? 굉장하죠? 저 피아노 있는 저건 뭐야? 나도 어릴 적에 아파트 지하에 있는 수영장을 참 좋아해. 얘, 진- 얘 내가 봤을 때 주인공도 지금 정신을 놓은 것 같아. 얘 지금 이 상황에 대해 익숙해졌어. 어, 놀랄 이제 그게 없는 거지. 불이 다 말라버려서 아쉬웠지만 말이야. 여기서는 뭘 해? 음, 뭐 목소리랑 놀아요. 제가 뭐든 말하면 목소리들이 다 말해주거든요. 그건 메아리잖아. 지금도 들리는데? 메아리긴 하죠. 그치만 메아리랑 노는 신용은 할 수 있잖아요. 그렇게 놀면 재밌니? 어떤 때는 뭐 한 해에 한 번꼴로 사람이 와요. 다른 때는 십 년에 한 번꼴로 오고요. 그니까 외로운 건 익숙해요. 시- 사람이 오긴 온다는 건데? 떠나려고는 해봤어요. 어디 일흔세 번을 뭐 시도했거든요. 소용없었지만. 가족이 널 붙잡아두고 있었다고 했었지? 강하게 연결되었으니까. 하지만 달라요. 팔이랑 다리가 없거든요. 맞는 것 같은데. 집 맞는 것 같아. 이 건물 자체가 얘 가족인 거지. 따라와 주실래요? 특별한 거 보여줄 때. 특별한 거? 뭘 보여주려고? 지금도 많이 보고 있어, 특별한 건. 저 피아노 치려는 건가, 설마? 여기서 피아노를 볼 줄은 몰랐네. 누가 가르쳐줬니? 제 가족이 가르쳐줬어요. 보이세요? 저랑 함께 연주해주고 있어요. 건반이 움직이는 게 느껴지지만 제 손가락에 눌려서가 아니라 제 손가락에 맞춰서 움직여요. 외롭고 울고 싶고 제 목소리조차 지겨워, 지겨워질 땐 이런 걸 연주해요. 저기 레라, 이 소리 아름답지 않아요? 음악보다는 소리라고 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할 것이다. 연주되는 노트는 수학적으로는 정확하지만 화음이 맞지 않고 공허하다. 하지만 맞아, 아름답다. 눈물이 날 지경이다. 그녀의 작은 손가락이 움직임에 맞춰 맥동하는 장기. 건드리기도 전에 눌리는 흰 건반. 을씨년스러운 것이 이런 아름, 아름다운 것을 지어낼 리가 없어. 야, 정신 차려 임마! 아이씨. 계속 가요. 또 보여줄 게 있어요. 왜 이렇게 신났어 얘. <laughs> 개 신났는데 지금? 아주 오두방정을 하고 점프를 하고 있네요. 이를 막고, 아니. 저기 들어가야 되니 혹시? <laughs> 네. 저기 얘 이름 뭐였더라? 나니였나요 이름이? 나니야, 저기 들어가야 되니 우리? 여기도 너무 들어가기가 싫은데? 어우, 야, 뭐 이런 데밖에 없어. 기대되지 않아요? 네 가족을 만나는 게? 네, 위대한 것의 일부가 될 거예요. 더 이상 배고프지도 두렵지도 않게 될 거예요. 저도 레라가 기대돼요. 아, 내 반응이 기대된다는 건가? 아, 설마 저게 네 가족이니? 혹시 예상하셨나요? 그치만 아름답네. 그렇게 생각해서 기뻐요. 삶이 얼마나 황홀해질 수 있을지 깨달아줄 줄 알았어요.
세상에 부실한 육체 때문에 갈라진 외로운 사람들이 억만 명은 돼 있, 있어요. 저는 모두가 행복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모두의 사이를 가로막는 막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바깥은 눈이 허리까지 쌓이고 모두는 증오에 잡아먹혔어요. 차갑고 매정해요. 레라가 온 것도 그것 때문이잖아요. 도망치려고. 맞아. 그래도 선뜻 죽지는 못했으니까. 죽지 않을 거예요. 태어나기 전에 장벽 없는 존재로 돌아갈 뿐이에요. 어? 죽는다는 거 아니냐? 어쨌든 그 말이? 고통스러울까? 아니요, 아직 무서우세요? 당연히 무섭지! 무서워할 거 없어요. 외로움보다 무거운, 무서운 게 뭐가 있겠어요? 아니, 야, 죽으면 외로워지잖아. <laughs> 그럼 똑같은 거 아니니? 본거에 사는 고양이가 다시 보고 싶어. 행복이 뭐 두려우세요? 더 나은 미래는 항상 존재했는데 그로부터 도망치느라 인생에 허비했다는 걸 깨달았던 게 두려우세요? 기다릴 만큼 기다리셔도 돼요. 굶어 죽을 때까지? 네, 하지만 그 전에 목이 말라 죽을 거예요. 사 나흘 정도밖에 안 걸리겠죠. 그렇다면 이, 이건 제안이 아니네. 뭐 네가 하는 건 위협이잖아. 위협하려는 게 아닌데 생각을 하고 싶으시면 기다릴게요. 아, 쇼발 어떡하냐? 나 설마 저기에 또 매달려 그 아까 봤었던 그 그것 좀 되는 거야? 꼬치처럼? 어, 쇼발 어이씨, 족같은 소리 저거. 어어어어어어 어이씨. 야야, 왜 들어가려 해? 하늘이 참 아름답다. 이렇게 아름다운 석양을 볼 수 있어서 기쁘다. 야, 왜 들어가? 고마워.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보여줘서 고마워. 난 정말 기뻐. 어? 뭐야? 어? 레라. 오, 야, 뭐야. 난 없어. 니카는 있어, 근데. 뭐야, 이게? 레라, 넌 복받았구나. 완벽한 삶, 완벽한 가족, 완벽한 보금자리가 있잖아. 레라, 우리랑 같이 놀 거지? 같이 놀아주라. 이제 같이 놀아줄 거라면 그냥 가지 마. 어, 이 새끼들 왜 이래? 갑자기 왜 친한 척이야? 어, 뭐야, 쟤 누구야? 니 누구야? 여기 있었구나. 아, 우리 엄마였구나. 아, 죄송합니다. 어머니였군요. 사방을 찾았잖니. 친구들이랑 잘 놀고 있었니? 네, 다행이구나. 교정은 다 됐으니까 데리러 왔어. 온 가족이 기다리고 있단다. 오늘 저녁은 뭐예요? 비밀이란다. 하지만 좋아할 거야. 가자꾸나. 내장 관련된 건 아니, 해피엔, 이게 해피엔딩이야? 근데 그 문에 있는 내장 봤어요, 님들 아까? 뭐야 이거? 어떻게 찾은 거예요? 진짜 잘 숨을 줄 알았는데. 대체 왜 숨어 있었는데? 너 때문에 화난 줄 알고.
제작자의 노트다 읽을까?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? 그 뭐, 뭐라고 해야 되죠? 어, 오카마방. 안녕하세요. 제 게임을 끝까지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전 당신이 누군지 몰라도 제게는 큰 의미가 있답니다. 게임을 만드는 건 이번 처음이고 그 과정에 이번에 일부를 만들 수 있을 거야. 나름 재밌었나요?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. 그래도 해피엔딩 봤네. 베타 테스팅에 도와주신 많은 친절하신 분들 덕분에 이 뭐 세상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. 네. 시간과 마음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페니키키 어쨌든 네 이분들 우와야 개 많아 사람 미친. 그리고 그래픽은 제가 직접 만든 그래픽 외에도 여러가지 리소스 사이트에서 제공한 것들을 썼습니다. 난 그게 너무 무서웠어. 그 비디오들. 기괴한 비디오들이 있었잖아요. 야 이게 뭐야. 근데 존나 찝찝해 엔딩이. <laughs> 타이틀 화면으로 돌아갈까요? 예. 하, 진짜 살과 피 그리고 콩크리트. 결국에는 저 콘크리트 안에 살이랑 피, 그, 그 살아있는 존재였네요. 콘크리트 자체가. 저 건물 자체가. 어, 재밌겠습니다. 지금까지 살과 피, 그리고 콘크리트라는 뜻의 게임이었고요. 어, 이게 <laughs> 게임이 정말 신박하네요. <laughs> 대체적으로 기분을 좀 약간 이상해요, 지금 기분이. 어쨌든 재밌게 했습니다. 뭐 이런 게임 뭐 특이해서 좋네요. 재밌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부탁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안녕.